사업을 할 때 사업계획서를 먼저 작성을 하라고 해요. 사업계획서 하면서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그 정리들을 좀 해놓으라고 하거든요. 동네 구멍가게를 해도 마찬가지고, 아니면은 그냥 에어컨 청소를 해도 마찬가지고, 덕트 설치를 해도 마찬가지고 그런 걸 하라고 해요. 근데 대부분 안 하죠. 음, 진짜 거창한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, 뭐 어딘가 뭐 투자를 받아야 될 상황이 생기지 않는 이상 그런 걸 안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래도 한 뭐 이십여 년 이상 사업을 해보니까, 그리고 몇 번 사업계획서를 만들어보고 이런저런 것들을 서류화 해버렸, 해보니까 아, 이게 이러, 이래서 필요한 작업이구나라는 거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사업계획서를 지금 작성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, 그런 걸 하다 보면 지금 그 젠틀로프가 제일 주력으로 하는 게 외벽 청소란 말이죠. 그 다음으로 실리콘 시공, 뭐 그 외에도 뭐 현수막 철거, 뭐 덕트도 하고 있고, 뭐 우수관 설치도 하고, 그리고 외벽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그래도 뭐 목공도 할 줄 알고 용접도 조금 할 줄 알고 금속도 다뤄봤고 배관도 다뤄봤고 해서 어지간한 건 다 하긴 하거든요. 전기도 할 줄 알고 어느 정도. 근데 어쨌든 우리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 외벽 청소에 대해서 청소란 무엇인가 라는 정의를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정의를 내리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. 내가 그냥 내린 답을 주, 알려줄 거예요. 그리고, 그리고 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각자의 정의들이 생겨요. 음. 그리고 뭐 하다못해 남의 밑에서 일을 하더라도 이런 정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떤 선택을 할 때 항상 갈려요. 자, 청소란 무엇인가? 제가 생각하는 청소는 화학적 반응과 물리적 반응을 이용해서 건축물 상재에 있는, 제일 위에 있는 표면이라는 뭐 얘기예요. 상재에 있는 오염원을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작업자 건강을 해치지 않고 그리고 그 상재도 해치지 않고 오염원을 제거하는 게 청소라고 생각해요. 별거 아닌 거예요. 그죠? 화학적 반응, 세제, 물리적 반응, 수세미나 매직 블럭이나 아니면 솔이나 뭐 고압 세척기나 뭐 더 전문적으로 가자면 dry ice blaster, 뭐 샌드 블래스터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, 그런 걸 이용을 해서 이 오염원이 묻어있는 이 표면을 손상시키지 않고 얘만 떼어내는데 대신에 환경도 오염을 되도록이면 안 시키고 작업자 건강도 해치지 않고 얘 상재도 해치지 않고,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세정제를 선택하는데도 잣대가 될 수 있고. 근데 이런 거 없이 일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냥 지, 잘 지어주면 땡인 거야. 얘가 손상이 가건 안 가건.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판넬 건물들 이제 나가서 운전하다가 많이 보세요. S, 뭐 에이케이 백화점, 롯데백화점, 아니면 뭐 이천일, 이천일 아울렛, 아니면 각종 뭐 역사들, 뭐 수원역, 평택역 판넬들 보면 다 화상 입어 있어요. 코팅이 다 나가 있어요. 왜냐면 외벽 청소 업체들이 옛날부터 오랫동안 해왔던 업체들은 불산을 써요. 그냥 산성약품 쓰는 것도 아니고 그 산성세제에다가 불산을 풀어서 삼 퍼센트 불산, 오 퍼센트 불산 막 이런 걸 만들어요. 그러면 엄청나게 편하게 쉽게 지워져요. 화학적 반응만 가지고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스폰지에다가 만약에 이게 막 뭐 십 년 된 판넬이에요. 그래서 때가 막 까맣게 꼈어요. 이게 발라놓고 잠깐 기다렸다가 물 뿌리면 다 지워져요. 근데 이 여기 린스하고 남은 물들 있잖아요. 헹궈내고 남은 물들, 이 안에 있는 회색이면 회색 물이 막 들어서 나와요. 코팅이 다 벗겨져서 안에 페인트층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더 까지기 시작하면 철판까지 나오겠죠. 그렇게 해놓으니까 외벽 청소들을 안 하는 거예요.
믿고 맡기고 했는데 불산으로 그냥 표면, 표면을 다 조져버리고 코팅 다 날라가고, 그러고 나면 이제 오염도 훨씬 빨라지고 훨씬 심해지고 그 다음 오염을 지우기도 힘들어요. 왜냐면 코팅이 없으니까. 코팅이 없는데 오염이 묻, 그 페인트층에 다 묻어버리니까 페인트층을 벗겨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결국에 철판이 드러나고, 철판이 산소와 만나면 녹이 슬고 녹 국물이 또 줄줄줄 흐르고 악순환이 되풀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불산은 몸에 그냥 화상만 입고 끝나는 게 아니라 뼈에 스며들어요. 그래서 뼈에 스며들어서 뼈가 아프다고 그래요. 불산에 노출이 되면. 뭐 하수구로 들어가면 그 산성세제가 그렇게 독한 게 들어가면 또 얼마나 안 좋겠어요. 세정제 보면 뭐 스티커로 붙어 있잖아요, 성분들. 그럼 불산이라고 안 써 있어요. 대부분 그 플루오르화 수소라고 써 있거든요. 그게 이제 불산이에요. 뭐 불산이라고 써 있는 것도 있는데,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그런 걸 안 쓰려고 해요. 그러면 세정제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? 화학적 반응과 물리적 반응이 있다고 했잖아요. 물리적 반응도 적절하게 잘 써야 돼요. 수세미, 뭐 매직 스폰지, 아니면 뭐 스크래, scraper, 유리 같은 경우는 scraper로 긁어내기도 하고, 화강석 같은 경우는 고압 세척기로 주로 쏘고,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고압 세척기 압력도 잘 조절해서 얘가 경도가 얼마나 있는지 강도가 얼마나 있는 재질인지 각 재질들마다 특성을 파악을 해서 판넬은 뭐가 더 좋은지, 유리는 어떤 게 더 좋은지, 똑같은 물리적인 반응이라도 유리는 뭐 수세미가 더 좋을 때가 있고, 판넬 같은 경우는 코팅이 약간 손상되어 있으면 수세미를 잘못 문지르면 기스 나니까 그럴 땐 매직으로 주로 많이 하고, 화강석 같은 경우는 그런 걸로는 잘 안 되니까 솔로 문지른다든지 주로 고압을 쓰기도 하고, 이끼나 곰팡이 같은 경우 주로 고압 세척기를 많이 쓰고, 그리고 손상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 소재다 하면 뭐 dry ice blaster, 뭐, 뭐 유물이나 아니면 오래된 벽돌 건물들인데 어쨌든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건물들, 그런 것들 복원할 때 이제 dry ice blaster나 샌드 블래스터를 많이 써요. 그래서 뭐 문화재 손상시키고, 뭐 페인트를 손상시키고, 그 라카로 손상시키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할 때도 뭐 그런 걸로 많이 써요. 물론 약품으로 문질러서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그만큼 약품은 손상이 가요.